고집이란 상대 마음을 인정 안 하는 걸 고집이라고 해요. 오직 내 마음만 인정하면서 마음을 맞다 틀리다로 분별하는 거야. 장미는 맞고 백합은 틀립니까? 마음은 서로 다름이 있을 뿐이지 옳은 마음 틀린 마음이 있지 않거든. 그런데 고집을 안 부리고 꺾어야 될 상대한테 고집 부리면 화를 당해요. 자식이 부모 뜻을 거스르고 학생이 선생님 뜻 거스르고 대통령은 국무총리 뜻을 야당 뜻을 거슬러서 화를 당하지 않아. 대통령 위에는 국민의 마음, 여론이 있단 말이에요. 그 민의를 거슬렸을 때 민심은 천심이라 하늘의 뜻에 위배된 역천자가 되는 거예요. 지금 그래서 윤 대통령이 벌 받고 있는 거예요. 지지율이 안 올라가고 내년 총선에 빨간불 켜지고 비대위원회 만들고 했잖아요. 그게 증거야. 그래서 고집을 부린다고 생각을 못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내가 고집 부리고 살았는지 아닌지를 보려면 내 인생을 쭉 보세요. 내 뜻대로 다 됐어. 행복해. 그러면 난 별로 고집이 없구나. 대신에 내 인생이 하나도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자식이며 돈이며 하나도 안 풀려서 아, 고집을 엄청 부렸구나. 꼭 듣고 꺾어야 될 사람 말을 안 들어줬구나. 이렇게 하시면 돼요.